있지만 없는 듯 사는거야. 내 반쪽에 보육원 봉사 후원을 시작하고 싶다고 했다. 그때 노숙자 봉사 후원할 때도 기관장이 엉망이라 힘들었잖아. 힘들 것 같아. 아닐 수도 있잖아. 사람들에게 뭘 기대해? 그렇게 당하고선? 사람은 사람에게 상처도 받지만 사람에게 힐링도 받는 존재야. 반쪽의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생각은 내 마음의 절망과 의심의 어둠을 한 줄기 빛으로 씻어내고 있었다. 오늘 트라우마에 관한, 관해 도서관에 가서 공부했다. 영상과 같은 광범위한 과, 과거 기억의 양과 지금이라는 문자와 같은 적은 양이 만나면 과거의 무게에 짓눌려 지금을 누리지 못한다고 돼 있었다. 과거 기관장이 내 후원금을 책상에 마구 놓고 나갔다고 해서 내가 정성껏 기쁨으로 준비해간 백 개의 양말을 창고에 던져버린 걸 슬프게 봤다고 해서 우리 커플이 몇 년씩 봉사했는데도 우리 결혼식도 안 왔다고 해서 새로운 기관장도 같으리라고 장담할 순 없다. 하지만 내 트라우마는 내 발목을 잡고 아름다운 실천을 막고 있었다. 당신은 어떻게 그런 일을 당하고도 트라우마가 없어? 왜 없겠어. 있지만 없는 듯 사는거야. 있지만 없는 듯? 스트레스 차오르는 아침. 아침부터 또 내 글에 급발진 댓글에 답글을 달다 나왔다. 논점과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맘대로 해석해서 장황하고 길게 자기 경험을 소개하고 있었다. 다른 분이 나를 옹호하는 글을 또 써주셨다. 이 글이 이렇게 읽히는 게 참 신기한데 하루 이틀도 아니니 이젠 그냥 급발진 댓글이 일상이려니 하고 지내고 있다. 아침부터 기운을 뺏기고 기분이 그래서 밖으로 나왔다. 역시 몸을 움직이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나이가 드니 어디 한 군데도 안 아픈 데가 없다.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어디든 한 군데도 아프다. 걷기를 많이 해서 하체 운동은 많이 되는데 상체 운동은 하나도 안 해서 어깨랑 목이 아플 때가 많다. 예전에 한 운동 매니아가 쓴 글이 생각이 난다. 항상 피곤해서 운동을 했다. 살기 위해 한 것이다. 운동을 위해 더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잠드는데도 덜 피곤했다. 아, 이게 운동의 힘이구나. 나도 그걸 느껴보고 싶어서 운동을 한다. 난 일반인에 비해 잠을 많이 자는 편이다. 잠을 자고 낮잠도 잔다. 운동을 갔다 오거나 장을 보고 요리를 하고 나면 떡실신해서 잠을 자야 피로가 풀린다. 우린 각자의 스트레스와 만난다. 그걸 각자 푸는 법이 있겠지만 난 걷기와 잠, 책 읽기와 글쓰기, 바느질로 풀고 있다.
듣는가 보는가. 난 뭔가 재밌는 것을 할 때는 본다. 그리고 잘생기거나 이쁘거나 매력적인 건 본다. 하지만 의미 있고 지혜롭고 가치 있는 건 보기보다 듣는다. 그런 메시지는 굳이 볼거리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이다. 난 들으며 많이 배우고 자란다. 하지만 보면서 타락한다. 재밌는 영화나 재밌는 예능, 그런 건 내 정신을 해롭게 한다. 하지만 듣는 건 내게 유익하고 자라게 하고 나아가게 한다. 물론 수험생이 인강을 보며 배우고 자라기도 하겠지만 나이든 어른은 굳이 보려고 공부할 것이 그렇게 많진 않다. 그래서 난 보기는 안 하고 듣기를 자주 한다. 듣기를 할 때 내 손이 자유롭기 때문에 다양한 일도 할 수 있어 생산적이지만 보는 건 그 자리에 앉아 봐야 하기 때문에 다른 것은 할 수 없고 시간 소모도 많은 편이다. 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하는데 요리를 제외하고는 거의 듣기만 한다. 그러면서 배우고 자라간다. 내 유튜브도 있지만 난 듣기가 많은 유튜버다. 같이 자라가고 싶은 사람이다. 우린 왜 태어났을까? 이 질문을 어떤 사람은 한 번도 안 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다 늙고 병들어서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중학생 때 한 사람도 있다. 어떤 분이 돈이 별로 없는데 여행을 또 가고 싶다, 하루 종일 여행 생각만 한다는 글을 쓰셔서 읽었는데 다른 분들도 많이 그렇다라고 한 글을 봤다. 한 부부는 항상 여행만 다니는 유튜버인데 글이 십 년 후엔 여행지에서 지금처럼 하이텐션으로 여행 다니고 있을지 궁금하다. 내 십 년 전을 생각해보고 내 십 년 후를 생각해본다면 보다 인생의 방향이 점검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난 지혜를 사모해서 매일 어른들의 말을 찾아 듣는다. 오늘 시대의 어른에게 한 말씀이 울림이 있었다. 나이만 먹는다면 그는 노인이 된다. 하지만 매일 자신을 죽인 사람은 어른이 된다. 노인은 찾는 자가 없지만 어른은 그가 병들어 누워있어도 사람들이 찾는다. 그건 그에게 배울 게 많기 때문이다. 아무렇게나 행동하는 노인들이 가득한 곳에서 이제 두 어른이 손을 잡고 느릿느릿 걷고 있었다. 추월하긴 죄송해서 뒤를 슬슬 따라 걷고 있었다. 위험 때문에 공원을 운동하지 못하게 된 난 주택지를 운동 중이었는데 어른께서 날 뒤돌아보더니 인자한 손짓으로 먼저 가라고 하셨다. 인품이 느껴지는 행동이었다. 노인은 센스가 부족하지만 어른은 남을 배려하는 센스가 살아있다. 나는 인간은 자신이 이뤄야 할 성업이 있어서 태어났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성업을 완성하는 데 필수적인 것이 인품이라고 생각한다. 난 내 글 안에 보화를 담고 그걸 통해 방향을 잃은 사람들이 방향을 다시 잡는 작은 등대 같은 역할을 하고 싶다. 누구나 태어난 이유가 있다. 잘 먹고 잘 소비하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곳을 여행하기 위해. 그런 이유 너머의 이유가 있을 것이다. 당신은 왜 태어났는가?